안국수생경 무려 정가 십삼 년에 당나라의 고승으로 삼장법사 현장화상부처님을 구하고자 서역국에 이르러 대장경을 열담하다 수생경을 발견하니 그 경전에 이르시되 열두 가지 띠를 따라 남섬부주 거친 세상 사람으로 태어날 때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생멸주를 이어준 도 수생전을 빌리나니 명부에서 빌렸기에 가봐야 할 것이니라. 생멸주를 움켜잡은 명부세계 주명관이 남섬부주 중생들을 사람 관리 모아놓고 수생전에 참고임을 분명하게 확인하고 수생표를 바치라고 엄히 주달하느니라. 바로 이때다 문제냐 난다가 여쭈되 거룩하신 제존이야 남섬부주 중생들이 갚으려는 그 마음은 한결같이 거니와 빌린 돈을 갚을 길이 막막하다 하나이나 자비하신 부처님이 거꾸로 설하시되 혹은 어떤 선남자나 혹은 어떤 선여인이 금강경과 수생경을 정성스레 독송하며 생명뿌리 공명전을 갚을 수가 있느니라. 그러므로 할지니라. 금강경과 수생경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생말질로 빌린 돈이 수생전을 갚는데도 그 공덕이 너무 커서 그 허다한 비유로 견줄 수가 없느니라. 혹은 만일 중생들이 수생선을 안 갚으며 깨어있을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거니와 잠을 자는 도중에도 두려움에 시달리고 잠결인지 꿈결인지 알 수 없게 뒤바뀌며 삼원칠백 아득하게 더욱 점점 멀어졌다. 깊은 어둠 허공 속에 미미하게 생겨이니라. 이 같은 일 계속되매 맑은 정신 빼앗기고 마침내는 죽음으로 목숨 끌고 가느니라. 온갖 소리 모든 데가 한결같이 몰아내고 사람 홍백 잡아당겨 정신없이 버리나니 이와 같은 두려움에는 제하여 생이란가 생명부채 수생전을 아니 갚은 까닭이라. 그러므로 그 어떤 선남자 선여인 그런 생각 다 버리고 수생전을 바친다면 언젠가는 맞다 그림 자기 신변 애군들을 면할 수가 있으리니 십팔공도 대도하니라. 첫 번째 현원이 수생전을 바친다면 그가 만일 일이 있어 모나망일 떠나설 때 삼비달과 무가의 치안에게 쫓겨가사 멸시받고 조롱받는 애군들을 면케되고 둘째로는 바깥에서 순식간에 일어나는 비바람과 우박 같은 애군들을 면케되고 셋째로는 강과 하천을 바다 건널 때 대물에 빠져 죽을 내운 한결같이 명기되고 넷째로는 너도장계산 담장 써지고 집이 또한 무너져서 갈릴레몬 연계지고 여다섯 번째 쌍불 달불 여러가지 화재 날 때 불에 타서 죽을 내운 한결같이 명기되고 여섯째는 장계 사람들을 죽이거나 가지가지 재지단을 목격하지 않게 되고 일곱째는 여러가지 고압적인 질병들을 스스로나 가족들이 앓지 않게 될 것이고 여덟째는 문둥병을 앓지 않게 될 것이고 아홉 번째는 기도 막혀 죽는 일이 없게 되고 열째로는 마리에서 떨어지는 일이 없고 열한 번째 연자수에 치는 일이 없게 되고 열두 번째 전염되어 죽을 내운면케 되고 열세 번째 아이 낳다 죽을 내운면제 되고 열네 번째 희병행사 죽을 내운면케 되고 열다섯 번째 중풍으로 죽을 내운면게 되고 열여섯째 천재지변 죽을 내운면게 되고 열일곱째 우물 속에 뛰어들어 익사하거나 그 서로 서로 목을 메어 죽을 내운면게 되고 열여덟째 관제구슬 애군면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이와 같이 선 남자 선여인이 목숨 비친 수생전을 명부전에 바친다면 자기 신변 일어나는 여러가지 재앙들을 하나같이 빠짐없이 면할 수가 있거니와 만약 다시 어떤 사람 목숨 빚은 수생선을 바치지도 않거니와 환산하지 않는다면 어느 세상 그가 비록 사람 몸을 받더라도 가난하고 천한 없고 스스로 불러 오고 담명 많고 추하고 못생기고 도지고 나면 놀림 못 견디고 잠병칠의 뿐이 이리라. 그러므로 부지런히 주생경을 거지래. 주생경의 다름이 이름 수생경이 되느니라. 수생경은 진실하여 도망하지 아니하니 자기 신변 일어나는 제왕들을 없애주고 대화장수 안 가리고 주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화근들을 맹겨하여 주느니라. 십지보살 일어나니 장수왕과 연성중목수와 소호제장과 구고군한 관세음과 장알락과 장만이와 해원결과 복수왕과 연수장과 같으니라. 위대하신 보살이라. 이와 같은 십지보살 지승으로 모신다면 그와 같은 공덕으로 그 처하는 집안에는 용신들과 토지신이 무건죄가 없어 하이고 집안 권성 식속들이 지연재간 소멸되고 남속이고 아청하고 이간하고 험담하고 유미어 퍼뜨리어 미움산적 소멸하고 살아있는 생명들을 해친 죄가 소멸되고 폭력죄와 훔친죄와 싸움죄가 소멸되고 저 안생부터 매년원수 무건죄가 소멸되고 금생들의 매년원수와 새로운 죄 소멸되고 전생부모 저지른 죄 남김없이 소멸되고 금생부터 저지른 죄 또한 소멸되 하느니라. 하늘령에 이름들 그 이름 얼마나니 그 암성 목성 수성 화성 토성 오로성 옛날 태양성과 대음성과 나우성과 개도성과 자가성과 월배성과 연합들이 그것이야. 그러므로 불자들이 지성으로 참여한데 제왕의 별 비치지 않고 검주는 별이 언제든지 밝게 비추 사시사철병이 없고 여덟 절기 재앙없이 만깊이 바름 나오는 말을 어떤 서 어, 남자 또는 어떤 서 여인이 보다 일찍 일어나서 수생전을 바친 뒤에 분명하게 설명하고 허락됨이 없게 하되 받들인간 있게 되면 곧사단에 바칠지어 저다가 때를 놓쳐 그냥 죽게 되더라도 칠칠일이 되기 전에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수생경을 읽은 뒤에 불에 살라 바친다면 삼세 부모 칠대 조상 모두 천상나게 되고 일가 친척 비롯하여 부족들이 맺은 혼은 모두 모두 무죄하여 생춘할 수 있느니라. 선비악자 선생이나 도인이나 속인이나 기하거나 천하거나 없는 자나 있는 자나 남자거나 여자거나 노인이나 젊은 누구누구 할 것 없이 검생해서 이를 알고 목숨 빚질 수생전을 불에 잘라 바친다면 과거가 현미래 삼세걸체 복이 누릴 것이라. 그렇지만 이와 달리 목숨 빚진 수생전을 이성에서 불에 살라 바치는 바 없고 보면 가현미래 삼세걸체 가난하고 천해지고 어느 세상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렵도다. 혹은 다시 사람 몸 받아간다 하더라도 손과 발이 불수되고 한눈이나 두 눈 멀고 저허름발이 장애되고 허리굽은 곱사되고 귀머거리 멍어리에 질병들이 따라붙네. 너무나도 가난하여 몸을 가릴 옷이 없고 언제든지 흑인이나 입맞춰올 길이 없고 자고 나면 멍어리 아범 적자도 넉넉 잡고 업신여김 당하는 일 너무나도 많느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살아생전 정성 다해 수생경을 봉독하고 금강경을 봉독하며 수생전을 불에 살라 명부절에 바친다면 옷과 음식 생명 놓고 넉넉하게 받으리라.
선생님이 이와 같이 경을 수리 마치시니 본명성간 공명 방간수라 왕자 칠룡팔구삼녀였던 천신들이 부처님 말씀 듣고 모두 크게 기뻐하고 신수봉해하느니라. 수생의 공덕들을 세 가지로 얘기하면 첫째로 무능절 굴어주는 경전이와 둘째로는 사람 목숨 내려주는 안진연이고 셋째로는 오역죄를 소멸하는 경전이라. 누구든지 경전을 지성으로 독서하면 무간적 대실체 한꺼번에 면제되고 마침내는 천상계에 왕생하게 될 것이네. 참되고도 신다오며 허망하지 않으니라. 불설수설경앙지는 전라주지라저 이를 황나주 일체분가이 아심마반야 바람일 전라주지라주 이를 황나주 일체원가이 아심마반야 바람일 전라주 시라주 이를 왕나주 일체원가이 아심마반야 바람일 하늘 주문이여 땅의 주문이며 해달의 주문이라. 일체모 어떤 원수들이 나의 몸을 떠날지니 마반야로 바라밀하게 하소서. 화정의 남성부주 동령대 안민구 부산 광역시 부산 진구 족동 이후에 열중경도라.
영상무주 안전한 경상남도 합천군 봉산면 낙곡 일길오삼 다시 정경오란 오도산 오도사 울개천오시군요 을사년 우란분절 백중천도기도 제사일자 행효불자 인연비구비구리우바세우바이 청신사 청신녀 각각 등명요불자 천망조상님이 지하일가 친청령파 일체대하영가 일체유주 무주군 해호명가시여 세계 이백오십 개구 전쟁희생 오천만 년가 청정도라 무전선 청정도라 함정노도사 인여불자 남해조사 백만 영가 남해조상 백만 영가 남해조상 백만 영가 한국할린 한국영국영가 한국영국영가시 경무고속도로 공사중순지 칠년가 칠칠년가시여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양력 팔월 이십육일 축정성으로 일등가 극락왕생상 금강생활은 고자 부처님의 진리말씀 수생양수생자 수생경지가 적수 흥봉고 하여 손내 영가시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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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리 말수 생겨 생겨 수생겨 그러시고 깨달음 일사 나황제 상품장제 하호 서선나무 서방 중도나무 아미 다불나무 아미 다불나무 아미 다불나무 지장보 잘마살나무 성일로 황공살 마사로 아무하바에 로자나 많이 받음마 저바라 오로아라다야 호마바바이 로자나 마무더나 많이 받음마 저바라 로아라다야 호마무바바이 로자나 아무더나 많이 받음마 저바라 오로아라다야 호마무바바이 로자나 아무더나 많이 받음마 저바라 오로아라다야.